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챕터 15장 독점적 경쟁시장 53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계산 문제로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맨큐의 경쟁 원론 연습 문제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조업하는 A기업의 비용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업의 수가 N이라고 하는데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N이 증가하게 되면 이게 어떤 특성이야? N이 증가하게 되면 분모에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고객들이 줄어들겠지. 그래서 수요량이 감소하는 거 알 수 있어요. 요걸 P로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P로도 정리하면 어차피 이 N은 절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자, 가볍게 살짝 그림을 그려보면, 자, 수요 곡선이 여기 마이너스, 요게 절편이 되고요. 마이너스 1에 우하향하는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뭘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까? 라고 하면요. 이렇게 n이 증가하잖아. 이렇게 n이 증가하면은 여기 수직축 절편에 해당하는 게 요거잖아요. n분의 100 이렇게 돼요. N이 1이면 100이고 2면 50이고 이렇게 돼서 수직축 절편이 이렇게 n분의 100이 되는데, 자, 기업이 점차 증가하게 되면 절편이 기울기는 그대로인데 절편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수요 곡선이 하방으로 이동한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정도 봐주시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독점적 경쟁 시장이잖아요. 수요 곡선 우하향하고요. MR 곡선 찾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 시장의 장기 균형에서 기업의 수는 얼마가 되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장기 균형에서의 특성 뭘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떠오르는 거는 균형이다 그러면 MR equal MC에서 이윤극대 산출량이 결정돼요. 자, 그래서 MR equal MC에서 이윤극대 산출량이 결정이 되고요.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장기에는 이윤이 빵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P가 AC랑 같다. 요거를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그림을 조금만 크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장기에는요, 이렇게 수요 곡선이 있고 MR 곡선이 있고 MC 곡선이 여기 보시면 EQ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윤극대 산출량이 여기서 결정이 되고요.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여기 A점에서 이윤극대 산출량이 결정되고 가격이 형성되는데, 자, 그랬을 때 AC 곡선이 여기를 이렇게 관통해서 여기 접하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이윤극대 산출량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그럴게요. 이렇게 되는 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장기 균형 상태에서 기업의 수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MR 곡선은요. 여기 P로 정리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MR은 기울기 2배 가파르면 되잖아요. 그래서 MR은 자, 절편은 똑같고요. 절편은 똑같고 기울기는 2배 가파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MC는요. 요거 정리를 하게 되면 EQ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EQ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여기다 살짝 요것도 쓸게요. MC는 EQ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여기서 최적 생산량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거 넘어가면 4Q는 M분의 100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이윤극대 산출량인 Q는 M분의 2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바로 얼마가 되냐면 M분의 25가 되겠죠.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요. 요 M분의 25를 수요 곡선 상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M분의 25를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다 집어넣게 되면은 M분의 100에서 M분의 25를 빼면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M분의 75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됐죠? B점 관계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정보가 있는데 요게 이제 1번에서 얻어지는 정보고, 자, 2번에서 얻어지는 정보는요. P가 AC랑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윤이 제로가 된다는 것이죠. 자, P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M분의 100 마이너스 Q야. M분의 100 마이너스 Q, 공간이 없어서 따로 이렇게만 쓸게요. 바로 P를 쓰시고, 그 다음에 AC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TC잖아. 이걸 Q로 나누면요. Q 플러스 Q분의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Q 플러스 Q분의 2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 살짝 이러한 정보를 우리가 얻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용극대 산출량 요 값을요. 요 값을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되는 거잖아. Q에 대입하고 Q에 대입하고 Q에 대입하고 이렇게요. 자, 그러면 다시 좀 지저분해졌는데 100에다가 Q에 대입하니까 요거 사실 넘어가면 2Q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에다가 n분의 Q 25 플러스 요거 n분의 25니까 25분의 2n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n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따라서 요걸 정리해서 보시게 되면 n은 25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다시 요 계산 문제긴 하지만 요거는 제가 그냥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경쟁자들이 많아지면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곡선이 안쪽으로 가고요. 기존 기업들이 일부 나가게 되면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간다. 그걸 설명드리려고 말씀드렸고요. 값을 찾는 거는 요 두 가지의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쉽게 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잘 정리해 주세요. 괜찮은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